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법면이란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법면, 와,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시라 생각이 됩니다. 예문을 한번 볼까요? 법면 안정화와 녹지 조성이다. 또 법면 토사유실 피해다. 골프장 법면 조경 유지 관리다. 이때 법면이 뭔가, 아, 이렇게, 어, 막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저도 사실 예전에 좀 오래됐습니다만 어느 날 골프장을 갔는데 법면 수리 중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는 것을 보고, 아, 법면이 무슨 말일까? 낱말에 관심 있는 저는, 어, 집에 와서 찾아봤죠. 찾아봤는데 국어사전을 보니까 설명이 있는데 그것을 왜 법면이라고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해가 가지 않고 늘 궁금하고 있었고, 그런데 또 언젠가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법면을 좀 설명을 해달라 이래서 제가 막 자료를 많이 찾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납득할 수 있는 설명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 최근에 우연히 제가 다시 한번 법면을 공부해보자 싶어서 요즘 많이 쓰는 이제, 어, 챗지피티하고 제미나이 이 두 개를 경쟁을 시켜가면서, 어, 질문을 좀 해보니까, 아, 거기서 답을 얻었다. 어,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법면이 무슨 말이냐? 예. 이것이 법면, 이런 비탈이 있습니다. 그렇죠? 비탈, 이것을 법면이라고 한다. 왜 경사, 비탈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왜 법면이라고 하느냐? 그렇죠? 글자도 사실은 쉽습니다. 자, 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고속도로의 비탈에, 어, 말하자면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다. 그래서 어느 지자체에서 고속도로 법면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다. 아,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이럴, 이럴 때 이제 법면이란 말을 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법면이란 말은, 어, 글자는 간단합니다. 법법자의 난면자입니다. 그렇죠? 법면이다. 뒤에 설명이 나오겠습니다만 왜 여기에서 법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라는 게 저를 오랫동안 괴롭히던 막 그런 고민거리였는데 이번엔 나름대로 해결을 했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우선 글자를 볼까요? 법법자입니다. 법이다. 어, 삼수변에 갈글자다. 이 글자를 보고 일반적으로 법이라는 것은 물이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막 그런 것이 법이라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만 글쎄요. 막 과연, 어, 그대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법법자의 옛날 글자, 원래 글자는 이렇게 복잡한 글자였어요. 그렇죠? 여기에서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해태치자인데 요것을 떼고 나면 삼수와 갈글자가 남죠. 그래서 원래는 해태라는 것은 뿔이 있는, 어, 어떤 신수다, 신적인 어떤 동물이다. 이렇게 해서 이 동물은 죄를 지은 사람과 짓지 않은 사람을 잘 구분을 한다. 그래서 어떤 다툼이 있을 때, 두 사람이 있을 때 죄 지은 사람에게 가서 뿔로 받고 그 사람을 물에 띄워 보낸다라는 그런 뜻이다. 원래는 그렇죠. 그것이, 어, 지금 글자가 복잡해서 이것을 해태치를 떼고 이렇게 법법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되죠.
자, 면은 이제 낫면이에요. 낫, 얼굴이다. 예, 얼굴, 어, 머리 모양에다가 눈을 크게 그렸다. 예, 막 눈이 제일 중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낫면이다. 자, 근데 왜 법면이냐? 국어사전을 보니 이렇게 돼 있어요. 뚝의 경사면이다. 어떤 뚝이 있을 때 경사면이다. 또는 호안, 호안이라는 것은 어, 호는 보호한다는 것이죠. 예, 안은 이제 언덕이다. 강이나 바다의 기슭, 강, 바다의 기슭이 있죠. 기슭이나 둑 따위가 무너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이 이제 호안이다. 그렇게 쌓은 것이다. 그 호안, 그리고 땅을 깎아서 생기는 경사면, 그렇죠. 아까 앞에서 그림에서 봤습니다만 여러 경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철로변에도 있고 고속도로변에도 있고, 그렇죠. 어, 막 이렇게 경사변이 많다. 뚝에도 있고, 우리말로는 또 둑비탈이라고도 한다. 이것을 법면이라고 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왜 법, 법자가 들어갔느냐라는 것은 여기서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쉬운 글자인데, 그렇죠? 어, 어쨌든 막 국어사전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근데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이것은 막 우리나라 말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 국립국어원에서는 따듬은 말로 비탈 쪽이다, 또는 비탈면이다, 경사면이다, 이렇게 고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뒤에 보면 알겠습니다만 이렇게 고치더라도 정확한 뜻은 아니다. 법면과는 다르다. 법면과 이런 것은 다르다. 같은 면은 면인데 법이라는데 다른 의미가 숨어 있다. 아, 이렇게 되겠죠. 네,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본 이제, 아, 이것이 이제 경사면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법면이다. 그럼 법면이 어원이 어떻게 되느냐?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 예. 이것은 일본에서 만들어진 기술 용어다. 뭐 토목을 한다든지, 그렇죠. 뭐 건설을 한다든지 할 때 나오는 기술 용어다. 일본에서 만든 것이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여기다 어, 이렇게 놀이라고 합니다. 놀이, 놀이면이다. 면은, 면은 이제 우리 발음도 비슷하죠. 놀이면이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서 놀이가 무엇냐라는 이제 그런 어, 의문이 나옵니다. 이 법법자라는 것은 일본식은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발음하는 방법이 대체로 어, 발음 그대로 하는 음독이 있고, 그렇죠. 발음을 기준으로 하는 음독이 있고, 뜻에 따라서 하는 훈독이 있다. 자, 이 법법자는 어, 음을 따라서 하는 훈, 바, 어, 음독으로는 호라고 합니다. 호, 법, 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법률이다, 법도다, 막 전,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어떤 룰을 가리키는 그런 걸 얘기한다. 근데 어, 훈독으로 읽는 놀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명령이다, 규칙이다, 위에 법률 법도와 조금 비슷하죠. 이런 뜻도 있습니다만은 규정된 방법이다. 특히 어, 기술적으로 토목공사라든지 이렇게 해서는 어떤 경사면을 가리킬 때 규정된 방법으로 만들었느냐 만들지 않았느냐 하고 따질 때 어, 이러한 해석을 붙여서 놀이라는 것은 규정된 방법 또는 어떤 공사를 할 때 공사의 기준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탈을, 경사를 몇 도로 할 것이냐, 막 이런 나름대로 그 기준이 있겠죠. 그 기준이나 규격에 맞추었느냐, 맞추지 않았느냐. 일종의 명령과 규칙과 전혀 관련이 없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게 규격에 맞춰서 하는 것을 놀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놀이면, 법면이라는 것은, 네, 우리는 이제 한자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가 쓰고 있다는 것이죠. 현재, 어, 말하자면 현장에서도 아직도 많이 쓰고 있다. 어떤 공법에 의한 경사면이다. 네, 설계를 해서 이 여기에 경사면은, 어, 안전하기 위해서는 몇 도로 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공법에 의한 경사면, 그리고 시공된 경사면을 얘기한다. Engineered slope다. 시공된 것이다. 자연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다. 인위적으로 시공된 그것을 말할 때 이 법자를 써서 규정된 방법, 공사 기준, 규격에 맞춰서 하, 만든 면을 이제 법면이라고 한다. 이렇게, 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연경사면이 아니라 규정된 방법에 의해 인공적으로 시공된 경사면을 법면이라고 하고, 여기서 법의, 어, 정확한 뜻은 규정된 방법이다. 이 법은 방법을 얘기한다. 법률의 법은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법면과 자연비탈면을 이렇게, 어, 에이아이가 정리해준 표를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정의, 인공적인 깎기, 절토다. 인공적으로 깎아낸다. 흙을, 그렇죠. 또는 성토, 흙을 쌓는다. 예, 비탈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한, 어, 인공적으로 적인 작업으로 만들어진 경사면을 법면이라고 한다. 그리고 규격에 맞춰야 되겠죠. 그렇죠. 정해진 대로. 그렇지만 자연 비탈면은 자연적 지형 변화에 의해 형성된 비탈면이나 산의 경사면이다. 이렇게 되죠. 목적은 뭐냐? 도로를 만든다든지 철도, 댐 또는 택지를 조성한다든지 할 때 어떤 공학적인 목적은 마 주로 안전이 기본이 되고 다른 게 있겠습니다만 공학적 목적을 위해 기준 법에 따라서 조성한 것이다. 여기서 법은 법률이라, 법률이라기보다는 공법에 관한 것이다. 공법은 공사 방법에 관한 것이다. 그렇죠? 그러기에 따라서 조성된 것이다. 그것이 법면이고, 자연 비탈면은 물론 특별한 목적 없이 오랜 시간 동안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이다. 그렇게 되죠. 특징은 결국은 안전을 위해 규격화된 경사 기준, 기울기가 적용됐다. 네. 하지만 자연 비탈면은 경사도와 안정성이 불규칙하고 다양하다. 네. 언제 어떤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되죠. 그런 예시는 이제 도로 옆에 절개지, 도로 옆에 이제 산을 깎아낸다든지, 또 뚝의 경사를 어떻게 사느냐, 옹벽 위에 경사면을 어떻게 하느냐, 막 이런 것이 이제 법면이고, 어, 일반적인 산비탈, 계곡의 경사면, 이렇게 한 것은 자연비탈이다. 우리 앞에서, 어, 막 국립국어원에서 법면을 말하자면 비탈면, 경사면, 비탈뚝 이렇게 고치자고 하면 여기에서 법이 뜻하는 바, 그렇죠? 어, 어떤 지정된 각도, 지정된 방법이라는 의미가 싹 날아가죠. 그래서 뜻이 정확하지는 않다. 막 이런 것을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다 제가 전에 이것을 가지고 법면을 공부하기 위해서 막 일본 사이트에 들어가서 자료를 많이 찾았는데 그때 만난 게 법선이라는 게 있더라. 제가 수학을 잘 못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낱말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립니다. 법선은 수학에서 평면에서 곡선 위에 한 점을 지나고, 평면에 곡선이 있다 그렇죠? 곡선 위에 한 점이 있는데 점을 지나고 이 점에서 이 곡선에 대한 접선, 접선이 있다 그렇죠? 접선, 접선에서 수직인 것이다. 그것이 법선이다. 네. 또는 이제 평면이 아니라 곡면에서 곡면 위에 한 점을 지나고 이 점에서의 곡면에 대한 접평면의 수직인 것이다. 아마 어, 같은 것이다. 이것은 이제 노멀 라인을 어, 번역한 것인데, 여기서 노멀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흔히 쓰는 노멀보다는 수직이다, 직각이다, 그런 의미로 쓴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러한 어, 곡선이 있다. 그렇죠? 이러한 곡선이 있을 때 여기에 이것이 접선이다. 접선. 이 접선에 수직으로 올라간 게 이제 법선이다. 아마 이렇게 일단은 수학 잘 하시는 분은 잘 알아야 생각합니다. 또 마찬가지죠. 좌표상에서 이러한 선이 있을 때 접선이 있고 접선에 직각되는 것이다. 뭐 법선 백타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글자 법법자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법률과 관련된 낱말을 막 오늘 생략을 하겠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법조인이다. 법조다. 조는 무리, 무리다. 법을 이렇게 다루는 무리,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법조인이다. 흔히 법조 삼륜이다. 세 개의 바퀴다. 그렇죠? 판사, 검사, 변호사를 어, 법조 삼륜이라고도 한다. 그, 그 외에 이제 법이라는 것은 어, 불교와 관련돼서 법이라는 것을 많이 쓴다. 종교적인 관련. 법당이다. 그렇죠? 절, 법당. 법명이다. 예, 스님이 되고 나서 받는 어, 뭐 이름이다. 법회다. 그렇죠? 법랍이다. 랍. 예. 이것은 어, 구랍 할 때 쓰는 거죠. 구랍. 지난, 지난해 섣달 금음을 이제 얘기하죠. 속, 속인이 출가하여 성녀가 된 그 해부터 세는 나이, 나이가, 어, 그것을 법랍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제 방법이라는 뜻으로 쓰인다. 법이라는 것은 오늘 나오는 어, 이렇게 법면도 이 방법과 좀 이제 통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방법, 어떤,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요리법이다. 요리하는 방법을 얘기하죠. 요리에 관한 법률이 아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선거법이다 하면 이것은 선거에 관해서 규정한 법률을 얘기한다. 그래서 법이라는 것은 어, 법도 있고 또 방법이라는 것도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면도 어떤 지정한 방법에 따라서 만드는, 어, 만들어진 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낱면자. 낱면자는 굉장히 많이 쓰죠. 낯이다, 얼굴이다, 막 표면이다. 안면, 안면이 있다, 없다. 초면이다, 구면이다. 어떤 국면이다. 국은 어떤 판을 얘기합니다. 현 시국의 판. 이 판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냐 할 때 지금 국면이 어떻다. 권면이다, 액면이다. 유가증권이나 지폐나 이런데 어, 금액이 쓰여지는 어, 면을 얘기한다. 당면이다. 지금 당장 닥쳐 있는, 마주하고 있는 그런 시점을 얘기한다. 만면이다. 얼굴 가득, 만면에 웃음을 띈다. 얼굴 가득, 그죠? 면도한다. 얼굴에다가 칼로 이렇게 어, 하는 것이 면도다. 면목이 있다, 없다. 얼굴과 눈, 목, 그죠? 면목이다. 또는 어, 저 사람의 진면목이 어떻다 이렇게 쓴다. 면벽이다. 벽을 대한다. 벽 앞에서 면벽 수련을 한다. 벽을 대하고 있다. 마주한다. 이면이다. 뒷면을 얘기하죠. 체면이 선다 안 선다 할 때 쓴다. 칠면조. 칠면조는 얼굴에서 목까지 색깔이 일곱 가지로 변한다. 그래서 칠면조다. 지면이다는 땅을 얘기하죠. 땅 표면이고, 종이 지자를 쓴 지면은 일반적으로 신문지, 신문을 얘기한다. 신문 지면의 기사가 어떻다. 어, 그리고 어, 여기 알릴 지자는 지면은 이것은 이제 잡지란 때 쓴다. 이때 이 지면 이제 잡지면을 얘기한다. 그렇죠? 잡지면을 늘린다, 줄인다 할 때 쓴다. 네, 오늘 법면, 어, 한국과 일본은 이제 같이 쓴다. 중국에서는 이 말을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는 파면이다. 파라는 것도 비탈이다, 언덕이다, 이런 뜻이다. 이렇게 되죠. 네, 오늘 법면, 법선, 법조, 면목 이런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